아무리 잘해도 여러분들이 반응이 없으면 그거는 꽝입니다. 그럼 일단 여러분들이 재밌어야 되고 여러분들 얼굴에 웃음이 피어야 그게 성공한 각설이 공연이요. 맞아 안 맞아? 그럼 영화도 마찬가지잖아. 아무리 작품성이 좋으면 뭐해. 흥행에 참패를 해버리면 그 저가 좆도 아닌 것이야. 그럼 일단은 여러분들을 즐겁게 하고 난 뒤에 어, 내가 이제 각설이 공연한다고 자, 지금, 지금부터 시작한다고 알린 것이고, 지금부터는 한 이십 분간은 재미나게 노는 시간. 그 다음에 이십 분 후부터는 자, 정말 품바가 각설이가 이런 것이다라는 거를 여러분들과 함께 한번 엮어나가 볼랍니다. 알았냐? 하다가 보면 반말도 좀 합니다. 야, 우리 형님들 어르신들 이해 좀 해주시고요. 형님 이해하시죠? 이해라 이놈아. 알겠냐 이놈아? 이해도 좀 해주시고 그래. 우리 형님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안 알려주려고? 딱 보니까 한 오십다섯 살이나 됐겠다. 맞지? 내가 오십육이다 이놈아. 형이라고 그래. <laughs> 이제 이러면서 한번 웃는 겁니다. 당하, 당하시는 분은 얼마나 황당하겠습니까? 근데 저분 때문에 많이 웃었잖아. 그치? 박수 한번 쳐줘. 어, 이러고, 이러고 노는 기라, 이러고. 자, 우리 엄니들하고, 우리 저, 젊은 사람들은 우리, 우리, 우리를 이해를 못해. 우리를 사람 취급을 안 해. 그래서 우리도 그것들 사람 취급 안 합니다. 우리를 좋아해 주시는 분들은 나이가 지긋하신 분들, 인생을 좀 살아보신 분들, 산전, 수전, 공중전, 안드로메다전 다 겪어보신 분들이 우리를 찾아오는 기라. 예. 그래서 우리 어르신들 비유 좀 맞추게 장구하고 갖고 와. 장구하고 갖고 와. 장구 치고 재미나게 박수 치고 좀 놀다가 이제 시작합시다. 알았냐? 이거 조금만 더 올려줘. 이거, 이거 좀 뻑뻑하니까 고음을 약간 좀 올려주세요. 노래가 네 곡이 나갈 거야. 네 곡. 네 곡. 에? 알았지요? 네 곡이 나가는데 나는 역가위를 치고 놀고 여러분들은 박수 치고 놀고. 알아들었어요? 알아들었으면 대답하지 말고 고개라도 끄덕끄덕 해줘. 이 전라북도는 유교 사상이 깊어가지고 양반들이 많아요. 양반들이. 우리가 제일 힘든 동네가 충청도, 전라북도예요. 경상도, 전라도로 가면 그냥 막 난리가 납니다. 막 박수 치고 잘한다고 즐길 줄을 알아. 근데 전라북도, 충청도는 즐기고는 싶은데 겉으로 표현을 못해.
그래서 환자가 많네. 암 환자가 많네. 그 속에 있는 걸 못 풀어서. 이런데 오면 그냥 고함도 지르고 신랑한테 고함 지르듯이 또 함, 자, 함성 한번 질러본다. 시작! 셋 쫓냐 셋 쫓아? 함성이라는 거는 배꼽에서부터 단전에서부터 쫙 끌어올려가지고 내질러면 속에 있는 것이 팍 빠져나와요. 그 나쁜 것들 다시 한번 함성 일발 장전 시작! 암덩어리 다 빠져나갔죠. 암이 뭐 처음부터 이렇게 큰지 알아? 잠깐해. 그거 다 튀어나간 거야. 나한테 백만 원씩만 줘. 준비됐나? 갈까? 그거 좀 앉아. 어이, 안 거, 거기. 지금부터 이제 두 시간 올 거야. 두 시간 동안 꼼짝 마라. 두 시간 안에 갈 사람들은 지금 일어나 가. 다섯 개 셀 동안에 일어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끝. 안 가. 아버지! 아버지! 빨리 안 가. 자, 박수 준비. 박수 준비. 해병대 박수 시작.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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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자, 좋다. 같이 놀자. 어들리대로 이정도리 말을 왜 나도 내야 왜 가셨느냐. 쉬지 말고 발끝에 길을 물어 몸에 어리 몸에 어리 안고 찾아가거라. 좋다. 고슬비가 소리도 없이 이별 슬픈 우산정거지. 잘 가세요 잘 있어요 너무 애기적이야. 아마비나 살이 서럽도막 뒤에도 잊지 못할 것 아가씨 가슬 이별의 우산정거장 좋다! 자! 아싸! 하! 하! 어! 눈보라 휘날리는 바람찬 횡단보도에 목을 놓아 불러 그 이거 보고 해. 이거 보고. 피눈물을 흘리면서 인사이후 나홀로 왔다. 좋다! 태! 노래하자 벗어 춤추는 벗어. 얼마나 힘들겠냐 씨. 소소소리 들려온다. 방울소리 들린다. 잘한다. 음악 올려. 자! 갑자기 눈별빛 아래 소근소근 속내는 날밤 저별을 끊지 말자고 땡기푸 사나이 목숨 걸고 바친 순정 무지개도 말만 없고 그대는 뒤를 보니 난 꿈을 꾸고 있다. 야속한 부러지사. 어, 너만 주면 다 줘. 너만 주면. 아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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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마워. 아이고, 세상에. 아우, 고마워라. 저 길게라, 이놈아. 제자리 갖다 놓아라, 이놈아. 저리도 모른다. 다리에 빛나는 숨쉬는 별이다. 이 품은 속상한 있다. 불타는 눈동자. 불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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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희의 사랑. 휘파람을 불며 가자. 내일의 청춘아.
여러분들 즐겁게 해주는 게 이렇게 힘들어. 정말 어떻게 좀 마음이 좀 즐거우셨어요? 한 번 더 해라 박수. 자, 더 힘드니까 뭐 팔아라 박수. 한 번 더 해. 한 번 더 하고 나는 두 시간 동안 아무것도 안 팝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나 약속은 지키는 놈이에요. 남아 이런 중성금이라고. 중성금이라고? 한 번 더 가자. 노래를 불러봐 불러봐 그러면 사람의 사람 몸에는 군형이 네 개가 있어. 아, 맞, 아, 저 있다. 저다! 참을 수가 없도록 이 가슴 아파 여자 엄마이기 때문에 말 한마디 못하고 헤아릴 수 없던 사람 본체 진심 고달픈 인생길을 허덕이면서 맞아 한다기에 눈물 보냅니다. 엄마의 인생. 디버거리 삼 년, 봉사 삼 년, 그 힘든 인고의 세월 보내신 우리 엄니들한테 제가 해줄 수 있는 거는 노래밖에 없네. 견딜 수가 없도록 외로 이 때문에 참아야만 내 스스로 내 마음을 달래어 고달픈 인생길을 허덕이면서 맞아 한다기에 눈물 보냅니다. 여자의 인생. 자!
못 견디게 괴로워도 울지도 좀 비켜봐. 제대로 간다. 자자부인 만져. 그 누가 알아주 기맥힌 내 사랑에 우 밤이 새도록 가자. 헤이! 님을 보낸 아쉬움에 흐느끼면서 뭐 서러운 밤길 내 가슴에 이 상처 그 누가 달래주리. 하나 둘 셋 넷 열풍아 잘한다. 밤이 새도록 마지막. 자, 진대 꼴게 이는 남쪽 나라의 고향 언덕 위에 조각 그립습. 이거 보고 해봐. 자주 걸음 입에 물고 눈물 흘리며 이별가를 불러주던 못 잊을 사람아. 에헤이, 좋다.
달뜨는 저녁이면 노래하던 새똥 절에 객정동도 성이 서럽성 오 염색이나 하시지. 작년 아버님이 건강하시라고 하는 거. 나는 힘들어요. 하염없이 바라보던 즐거운 시절아. 이제 시작이야 이제. 이제 어우 세상에. 야 하나 더 준비해라. 어우 세상에. 어우 세상에. 어떻게 이렇게 맛있게 생기셨어요. 어우 세상에. 양쪽 볼에 우물이 폭패해가지고 어우, 남자들이 제일 좋아하는 스타일이야. 아이고 저 형님 지갑을 뺐는데 씨발 그 도로 친 걸 넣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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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히는 대로 좀 줘라 이씨. 아이고 고맙소. 아이고 고맙소. 아이고, 이렇게 놀아야 신이 나지. 주상전하. 이분이 누구냐면 이 음식점 사장님입니다. 사장님. 김갑열인가 이갑열인가 박갑열인가 하여간 성은 시발 모르겠고 여기는 지역 먹거리입니다. 뭔 말인지 알지? 지역에 서는 거요. 지역 사람을 도와줘야지. 다른 데는 전부 객지에서 왔잖아. 그래 안 그래요? 지역을 도와줘. 봐봐, 다른 데는 내가 그랬다고 말하지 마나 맞아 뒤져. <laughs> 다른 데는 요 저 저 저, 전표에 가격이 안 정해졌어. 근데 여기는 전표에 가격이 다 써져 있어가지고 여러분들 바가지 쓸 일이 없더만. 딱 보고 가격 비싸면 안 먹으면 되잖아. 그래 안 그래? 그럼 봐봐, 여기 계신 분들 사람들이 얼마나 있어 보이고 여유가 있어 보이냐. 참 배가박이 번질번질 해가지고 건물 하나씩 있어 보이잖아 이 거지들아. <laughs> 혹시 출출하거든 공연 보시다가 나가서 떡밥이라도 한 그릇 드시고요. 알았냐? 알았지? 한 번 더 가자. 한 번 더 가자. 남자들이 불쌍한 게, 그럼 여자들만 불쌍한 것이 아니요 남자들도 불쌍해. 남자들 불쌍한 게 남자라는 이유로 남자의 눈물 딱 두 곡만 하자. 두 곡만. 그러고 나서 징 세팅 좀 해줘. 자, 계속 갑니다. 공연은 저는 두 시간 동안 아무것도 안 팝니다.
만약에 내가 뭐 팔면 내가 엿장사입니다. 내가 진짜입니다. 사방으로 봐서 동서남북 동방백방 신령님전, 서방백방 신령님전, 북방백방 신령님전, 남방백방 신령님전, 그 모든 신을 주관하시는 우리 하나님 주 예수 이름으로 기원드리나이다. 주 예수 이름으로 뜻을 함께 하나니 주 예수 이름으로 뜻을 함께 하도다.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